난 고등학생 탐정 남도일. 소꿉친구이면서 같은 반인 미란이와 놀이공원에 놀러갔다가 검은 양복을 입은 수상한 남자들의 거래 현장을 목격했다. 그 장면에 정신을 빼앗긴 난 다른 한 패가 등 뒤에서 접근하는 걸 눈치채지 못한 채 당하고 말았다. 그 남자는 나에게 이상한 약을 먹였고 정신을 차려보니
난 어린아이로 변해 있었다. 남도일이 살아있다는 걸 그 녀석들이 알면 또 내 목숨을 노릴 거고, 그럼 주변 사람들까지 위험해져. 브라운 박사님의 조언으로 정체를 숨기기로 한 나는 이름이 뭐냐고 묻는 미란이에게 코난이라고 대답했다. 난 그 녀석들의 정보를 모으기 위해 아빠가 탐정사무소를 하고 있는 미란이의 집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내 정체를 알고 있는 사람이 박사님 말고 또 한 명 더 있다. 홍장미. 진짜 이름은 안시호. 장미는 원래 날 이렇게 만든 검은 조직의 일원이었는데 조직에서 도망치기 위해서 내가 먹었던 것과 똑같은 약을 먹고 나처럼 어린아이가 되고 말았다. 그리고 이번에는 괴도키드와 그의 부하, 이들과의 승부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탐정의 이름을 걸고 이번엔 반드시 사로잡고야 말겠어. 몸은 작아졌어도 두뇌는 그대로! 불가능을 모르는 명탐정! 진실은 언제나 하나!